톰 브래디가 누군지 아시나요? 미식 축구 역사상 최고의 쿼터백입니다.
미식축구 고트인데 톰 브래디가 이런 사람을 일 분짜리 게스트로 써먹어. 한 종목의 고트를 한 이, 삼 분 쓰고 보내 집에다가. 이게 말이 돼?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는 톰 브래디는커녕 하인즈 워드만 나와도 한 편에서 두 편 쓰겠다. 톰 브래디면 미식축구 고트인데 <laughs> 준 하인스 워드, 준 하인스 워드 선에서 정리. <laughs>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올해 유튜브 인기 영상 크리에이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인기 동영상, 어, 이걸로 보자. 유튜브 채널로. 유튜브 채널에 이렇게 올해 유튜브 인기 동영상과 크리에이터가 떴습니다. 자, 작년에도 봤는데 한번 올해 결과는 어떤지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인기 동영상과 크리에이터를 확인하세요. 대한민국 기준입니다. 세계 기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만 기준이고요. 뭐 이렇게 세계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대한민국부터 볼까요? 일 위는 아, 카리나님이죠. 차린건 쥐뿔도 없지만 이영지 씨가 엠씨인 토크쇼로 술 먹으면서 게스트랑 진솔한 얘기를 나누는 그 자취방 같은 데서 얘기 나누는 코너인데, 카리나 씨가 출연한 차린건 쥐뿔도 없지만이 일 위에 선정됐습니다. 조회수가 거의 천만 가까이 나오지 않았나요, 이거? 천육백이십오만에. 와, 유월, 오월 십구일에 올라갔는데, 와, 천육백만회나 나왔어요. 웹예능, 사십오, 삼십오 분짜리 웹예능인데. 야, 어마어마하죠. 역시 대리나. 에스판 인정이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위입니다. 악뮤의 킬링 보이스, 킬링 보, <laughs> 킬링 버로우. 악뮤. 악뮤가 이번에 최근에 복귀했었죠, 여름쯤에. 그래서 킬링 보이스, 딩고 뮤직에서 올라가는 랩하는 게 아니라 노래만 부르는 거죠. 이게 천오백육십오만 회. 아, 삼 개월 전이야, 이건 심지어. 와, 말도 안 돼. 오, 그리고 외국인 댓글이 별로 없어. 보통 이 정도 조회수 쌓이면은 천만 회는 내수로 안 쌓이거든? 천오백만 원? 외국 시-, 시청 유입이 꽤 많았을 거야. 근데 댓글들이 한글, 한글인 거 보니까 어, 내수가 상당히 비율이 높은가 보다. 어. 그렇죠. 반복으로도 계속 듣죠. 그 다음 삼, 세 번, 삼 위. 왜 이건 한글로 돼 있어? 설 연휴는 핑계고 뜬뜬. 그 안테나 뮤직인가요? 연예기획사 채널인데 유재석 씨가 나와가지고 토크쇼를 하는 거죠.
떡라면도.
사실 딱히 막 나는 이거 봤을 때 편집이 막 좋다는 생각은 많이 안 했어. 차린 건 없지만 이나 노빠꾸탁재훈 같은 경우에는 편집도 재밌거든. 근데 솔직히 핑계고는 편집이 그냥 그래. 그냥 컴팩트해 되게. 근데 그냥 그걸로 보는 거죠. 보기 편하니까. 아, 뭐 일단 유퀴즈잖아 지금. 딱 봐도 비공식 유퀴즈잖아. 그냥 보는 거죠 사람들이. 어, 유느님이니까. 영화 배우들도 많이 나와가고. 웬만한 토크쇼에서는 보기 힘든 조합으로 게스트가 나오기 때문에 국밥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번째 사 위 여동사친 어느 날이 오면. 제가 이거는 안 봐가지고 잘 모르는데 이거 그거죠. 드라마, 웹드라마, 숏폼 드라마라고 해야 되나? 숏폼은 아니네. 팔 분이나 되니까. 구백만 회. 오, 웹드라마 여동사친. 에이아이? 에이아이야? 어디가 에이아이지?
얘는 최지혜. 예전에 안 좋은 일이 좀 있어서 말을 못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안 봐가지고. 근데 이 웹드라마가, 치즈필름의 웹드라마가 굉장히, 썸네일은 기억, 나 이거 썸네일은 봤어. 어, 이거 썸네일 엄청 돌았어. 그래서 이거는 봤거든요. 이 썸네일까지는. 근데 이게 사 위입니다. 썸네일 근데 사기긴 하다. 진짜 잘 뽑혔다, 썸네일이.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스우파투 메리 크리스마스의 전설적인 평가 원 밀리언. 스우파투가 또 거의 올해를 강타한 최고의 예능 중 하나죠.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 투 응원해.
국밥인데 스우파가 여성 댄서들이 나와서 춤 배틀을 벌이는, 스우파 시리즈가 워낙에 국밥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시청률이 잘 나왔다는 거. 천만 회가 넘었습니다. 원 밀리언. 댄스 크루죠, 원 밀리언이. 자, 그 다음 누나 어디, 아, 누나 어디 편, 편찮냐 반존대 하는 거. 덱스씨가 올해 진짜 최고의 블루칩이었던 게 가짜 사나이 때문에 인지도는 있긴 했거든? 어, 잘생기고 되게 쿨하면서도 이 툭툭 뱉는 말들이 너무 센스 있고 매료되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아는 사람은 다 알았는데, 그 뭐 넷플릭스라든지 방송국의 그 콘텐츠에 출연하면서 이제 대중적으로 알려진 거죠. 그러면서 이 잘생긴 얼굴, 그 유지티 출신의 그 박력, 상남자스러움 이런 것들이랑 그다음 뭐 어디 나왔더라? 연애 프로그램에 나와서 되게 멋있는 모습 보여줘서 팬들이 엄청 늘었죠. 그러면서 올해 예능 블루칩이 됐다. 그리고 너덜트에도 한번 출연했었고요. 덱스씨아르 지금 구독자가 칠십오만 명. 야, 비주얼 사기다. 말이 안 된다 진짜. 잘생기고 봐야 돼 사람은. 어. 덱스의, 아, 엄밀히 말하면 너덜트의 반존대 육 위였고요. 칠 위 자막뉴스. 아, 이거 그 쓰러지신 분 응급처치하는 거죠? 응급처치 해주시는 분이 간호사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순경? 간호사는 뭐였지? 다른 뉴스였나? 아, 좋은 뉴스고요. 칠백오십만 회 이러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후 혼밥러 마라탕 편. 이거는 근데 아, 총몇명님 저기였어? 나 지-, 지금 처음 봐가지고. 총몇명이랑 유튜브는 아는데 이 에피소드는 처음 보네요. 마라탕 먹는 내용인가봐요. 어. 아, 사운드가 중요해? 어우. 아, <laughs> 애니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 에이에스엠알이었구나. 아, 그렇네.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었네. <laughs> 아, 그래, 퇴근 후 홈런러 시리즈가 이렇게 있네요. 식사를 합시다 느낌인데? 계속 먹어, 등장인물들이. 어. 사람은 저퀄이거든? <laughs> 그 사람은 저퀄로 그리는데 음식이 고퀄이야. 어, 잘 그려 음식. 어.
<laughs> 치킨무 뭐야, 씨. 오, 아, 맛있겠는데? 야, 배고파졌어. 이런 컨텐츠가 올라오네요. 어. 그 다음에, 아, 구 위. 아, 릴파님의 버튜버죠. 이세돌, 이세계 아이돌의 릴파 요네즈 켄시의 레이디 커버입니다. 아니, 커버곡이 올라가? 순위권에? 근데 이거 진짜 쩔긴 해요. 제가 이거 자주 들었거든요, 저도. 근데, 아, 이게 그, 그 요네즈 켄시의 레이디를 번안해서 커버한 곡인데, 가사가 실제 일본어 그 요네즈 켄시 원곡 가사를 최대한 비슷하게 발음으로 번안을 해놔서, 아, 엄청납니다. 영상 퀄도 좋은데, 그리고 아니 그래픽 이게 말도 안 돼 진짜. 그래픽 수준이 <laughs> 그 포케이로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아, 여기 특히 이거 그 나비처럼 조명 흩뿌리는 거, 와, 이게 퀄리티가 노래도 좋은데 퀄리티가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드는데, 와, 이래서 조회수가 많이 났어요. 지금 팔백만 회인데 내년쯤이면은 천만 회 가지 않을까 충분히. 어. 굉장히 잘 만든, 큰 충격을 줬던 커버곡이었고요. 그 다음에 경영권 전쟁. <laughs> 경영권 전쟁. 아예 재밌죠. 경영권 전쟁. <laughs> 좋았어. 좋았어. <laughs> 삼경영, <laughs> 경영자들 삼경영 세 분이잖아요. 권혁수, 황제성, 곽범. 개그맨 세 분이죠. 아, 권혁수 씨는 그냥 배우인데 배우 하나랑 그다음 개그맨 두 분 이렇게 세 분이서 이경영님 성대모사를 할 줄 알기 때문에 다 이렇게 분장을 해서 성대모사 <laughs> 하는데, 이 에피소드에서는 진짜로 이경영 씨가 오셔가지고 닥쳐 이 병신 새끼들아.
닥쳐 이 병신 새끼들아.
<laughs> 정작, 정작 이경영 배우님은 좋았어도 한 적 없고 영차도 한 적 없고 진행시켜도 한 적 없는데 계속 뇌절해.
닥쳐 이 병신 새끼들아.
<laughs> 진짜 본캐가 와서 어, 큰 화제가 됐죠. 오백만 회를 넘었습니다. 나중에 한번 더 출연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경영권 전쟁이 올해 최고의 인기 동영상 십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나왔고요. 인기 쇼츠. 아, 또 이영지, 또 영지. 쇼츠를 근데 제가 잘 안 봐가지고, 왜냐면은 쇼츠는 유행을 많이 타다 보니까. 아, 그거구나. 저기 티비엔 그 예능 때문에 한 거구나, 이거 촬영을. 나영석 피디님 계시고요. 지구오락실. 어. 엄마가 예쁘면 달리는 댓글 모음집. 댓글 이렇게 달라는 거 다 모르는 분들이야. 쇼츠는 이게 그 저희가 달라. 세상이 달라. 일반적인 유튜브랑 세상이 달라가지고 뭐 이런 쇼츠들이 쭉 있습니다. 다 보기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닛몰캐쉬님이 칠 위밖에 안 돼요? 한 해를 강타한 최고의 인플루언서인데? 닛몰캐쉬 너무 너무 좋아요.
올해 초였나 아마 떴을 거야. 그 중국 감성 쇼츠 패러디에서 시뻘건 옷 입고 뭐 참교육하고 막 이런 거였었거든. 아, 너무 웃겼어. 음. 자, 아는 유-, 아는 인플루언서가 지금 여기밖에 없어요. 닛몰캐쉬밖에 없어요. 연예인 빼고. 최고의 인기 비디오 아이브의 I am. 어, 뮤직비디오가 일 위였고요. 그 다음에 모래알 <laughs> 역시, 역시 삼 사단, 일, 삼 사단 일, 십팔 년대 일 대대의 자랑, 우리의 일중대 전우님, 어, 황, 킹 영웅 모래알갱이가 이 위입니다. 아, 내가 한때 뇌, 뇌, 뇌절 계속하죠. 저는 한때 같은 전우였는데, 같은 대대 소속이었는데 친하게 지낼걸. 킹 영웅. 그리고 또 미담이 있죠. 이번에 공연을 또 성공적으로 했는데 나이대가 있으신 팬분들이다 보니까 되게 친절하게 그 안내 요원분들이랑 이런 거 교육 철저히 해가지고 공연의 질을 높여서 되게 반응이 좋았다는 거. 자, 여자아이들 지아이들의 퀸카, 안먹 퀸카 삼 위였고요. 왜 삼은 다 삼으로 돼 있어? 근데 보니까 한글로 돼 있네. 그 다음에 사 위 아이브의, 오, 아이브가 지금 두 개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 다음 지수 꽃, 요아소비. 와, 요아소비. <laughs> 어, 지금 유일하게 일본 제이팝이 지금 육 위입니다. 와, 요아소비. 어, 최애아이 공식 뮤직비디오가 육 위에 올랐습니다. 와, 굉장한데요, 지금? 뉴진스도 이겼는데? 지금 바로 다음이 뉴진스인데 뉴진스의 슈퍼 샤이를 이겼어요, 요아소비가. 한국에서. 야, 뉴진스 다운! 뉴진스 나와! <laughs> 뉴진스 다운! 지금 <laughs> 도쿄돔에서 클템 발견. <laughs> 뉴진스 다운. 도쿄돔에서 클템님 발견했습니다. 어. 요아소비 이번에 엠넷도 나왔죠? 엠넷 나와서, 아, 엠넷이래. 엠카운트다운. 엠카운트 나, 나와서 또 공연을 해서 화제가 됐고요. 엠카 보면은 조회수가 높은 거 보면은 다 국내 아이돌 중에서 최정상급 아이돌이거든요. 보면은 아이브, 그 아이들의 퀸카 최초 공개 무려, 그 다음에 정국, 비티에스 정국, Standing Next to You 이렇게 있는데 당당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정국보다 많이 나왔어 요아소비가. 와, 요아소비 라이브, 이 라이브 저거가. 아, 나는 이 사비가 너무 좋아. 어. 이 사비 부분이 너무 좋아 나는 이 곡에. 야, 반응이 좋아요. 일단은 무대 자체도 너무 좋았고 엠카가 이런 시도를 많이 해서 반응이 좋거든요. 옛날에 스파이에어도 왔었고 이런 식으로 해외 뮤지션들이 엠카 공연 서는 경우가 종종 있어가지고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여기 관객이 있네 여기는. 이게 밴드지. 어. 십 년 전 이때는 제가 군대 있긴 했는데 이때 밴드 음악 많이 들어가지고 스파이에어도 은혼, 이게 은혼 저거거든요. 은혼 오프닝이었나 엔딩이었나 그래가지고 이것도 많이 들었었는데.
옛날 생각나네요. 그 뉴진스, 어, 그다음 정국, 비티에스 정국, 세븐틴 손오공. 손오공이 이거 챌린지 엄청 많이 했어요. 이거 이거 쇼츠 엄청 돌더라. 손오공 쇼츠. 이제 손오공 하면 카카로트가 아니야, 세븐틴이야. 애들은 카카로트를 몰라. 이거 사실 카카로트에서 본딴 거긴 한데. 안무 중에 그거 있었어. 순간이동하는 거 있었어. 손오공이. 봐봐. 순간이동하잖아 지금. 서유기 손오공이랑 드래곤볼 손오공을 적절히 합쳤어요. 쇼츠랑 막 릴스 보면은 계속 이거 하고 한참 동안 이거 했었어 옛날에. 이거 나온 지 좀 됐는데 이거 한참 올라갔을 때 이거 챌린지 엄청 많이 했어. 그 다음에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 스파이시, 어, 에스파, 에스파 스파이시. 다 아이돌이지만 당당하게 요아소비의 최애 아이가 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돋보이죠? <laughs> 진짜, 진짜 아이돌. 가짜 아이돌은 아니잖아. 그렇다고. <laughs> 또 다른 아이돌일 뿐이야. 그 다음에 최고의 인기 크리에이터입니다. 우리나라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찾은 크리에이터인데, 야, MrBeast. 아니, 우리나라 기준인데도 미스터비스트가 일 위예요.
도시 하나가 떠다닌다고 볼 수 있죠. 인간이 만들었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제가 또 미스터비스트를 되게 좋아했는데 과거형처럼 얘기하는 건 그냥 제가 요즘 안 봐가지고 바빠서 볼 틈이 없어. 구독자 이, <laughs> 구독자가 이억 명이에요. 이억 일, 이억 명. 어, 이억 명이고 조회수가 평균 일억 이상 다. 다 일억 이상이야. 노잼이면 일억이야. 노잼이면 일억이고 잘 되면은 이억 팔억, 이억에서 삼억 뭐 이렇게. 우리들은 게임에서나 볼 수 있는 것들을 미스터비스트는 돈 주고 산다는 거. 근데 이 사람은 버는 만큼 이렇게 쓰는 거야, 컨텐츠로.
헬리콥.
그래서 실제로 의외로 돌아오는 돈은 적진 않겠죠, 물론 그래도. 근데 생각보다 막 엄청 막 그렇게 많진 않대. 번 만큼 다 써가지고 이렇게.
가자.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톰 브래디가 누군지 아시나요? 미식 축구 역사상 최고의 쿼터백입니다.
미식축구 고트인데 톰 브래디가 이런 사람을 일 분짜리 게스트로 써먹어. 한 종목의 고트를 한 이, 삼 분 쓰고 보내 집에다가. 이게 말이 돼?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는 톰 브래디는커녕 하인즈 워드만 나와도 한 편에서 두 편 쓰겠다. 유퀴즈 같은 데 나와봐. 그러면 클립 하나로 쓰겠어? 두세 개 쓰겠지? 근데 톰 브래디면 미식축구 고트인데 <laughs> 준 하인스 워드, 준 하인스 워드 선에서 정리. <laughs> 미식축구 고트를 이 분 쓰고 버려. 이게 말이 되냐고. 이 분 쓰고 집에 보냈어요. 이, 이 에피소드에서. 어마어마하죠? 스케일이. 칠 일 동안 막 생매장 당하고 진짜로 여기 파고 들어와가지고 생매장 당하고. 오징어 게임 유명하죠? 어, 실제 오징어 게임 한 거. 그리고 MrBeast 서브 채널들이 막 이천만, 사천만, 삼천만. 야, MrBeast 서브 채널들도 합치면 일억이 넘어. <laughs> 원래는 퓨디파이가 그 일 위였지만 미스터 비스트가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콘텐츠도 하면서 고트로 올라섰다. 유튜브 고트다.
자, 지식인사이드. 아, 이런 지식 채널 이런 거. 이런 것도 이렇게 한 번씩 보면 좋죠. 이런 것도. 뭐 교수님이나 전문가분 나와가지고 지식에 대해서 짧게 설명해주는 이런 채널이었고요. 이게 얼마나 되죠? 지식인사이드가? 백이십만. 오, 맞네. 되게 심플하거든? 이 스킨이나 뭐 이런 것들은 되게 간단하게 만든 건데 잘 나오네요, 조회수가. 어, 약간 그 저건 있네. 근데 확실히 그 컨텐츠에 따라서 격차가 있긴 하네. 어. 국밥이죠, 이런 채널이. 어. 짤컷. 어, 이것도 백이십구만 명입니다. 아, 일 분, 일 분 정보 같은 거. 어, 이런 것도 많이 보죠. 되게 snack culture 같은 느낌. 일 분 상식 전해주는 거. 꼼수 발견 뭐 이런 거 있잖아. 성능이 좋아집니다. 이거 반드시 지우세요. 이런 거 오면 삭제하세요. 열지 마세요. 이런 거 있잖아. 호구됩니다. 나도 일 분 설명하는데 움파룸파 유튜브도, 움파룸파 유튜브도 일 분 설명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장성의 프리랜 백 초 설명, 김나성 백 초 숭배 이런 거 합니다. 봐주세요. 네. 뜬뜬뜬뜬 이거 아까 봤죠? 어. 오오티비 스튜디오 백십육만 명. 아, 전과자.
저 뒤에 비어있는 깡통이에요.
아, 전과자 재밌지. 어, 전과자. 사실상 워크맨 시리즈 뭐 있잖아요. 워크맨의 대학교 버전이거든요. 전과자도 스테디셀러다. 비투비의 창섭씨죠. 백만 이상, 이백만씩 찍는다. 그나마 준 거야 요즘은. 원래 막 이백만, 사백만 나왔어. 줄었어. 줄어서 백만이야. 옛날 워크맨 제작진이 만든 저거고요. 이비온. 어, 이비온 저거 아니에요? 스토리 채널 그 이 마크 채널 만든 다음에 이거 채널 운영하시는 분이 그 정체 숨기고 마크 채널 새로 파가지고 백만 찍기 도전했던 거.
유튜브는
그걸로 유명하죠. 나도 마흔다섯 살까지 하면 되나? 존버하면은 고생이 끝나는 마흔다섯 살까지 유튜브, 움튜브 운영하면은 스토리 채널처럼 되는 거야? 미스터 비스트처럼 될 수 있나? 하지 말라고? 부업 <laughs> 하지 말라는 거는 현금 투자고요. 현금 투자를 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왜 다 하지 말라는 걸로 왜곡을 해? 어, 본업에 집중해. <laughs> 본업에 집중할 것. 불가능은 내년 연애였고, 불가능은. 짠한형 신동엽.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요즘 유튜브 예능 중에서 흥하는 게 올해를 강타한 유튜브 예능 컨셉은 연예인 게스트 모셔다 놓고 술 마시는 예능이었다. 너무 늦게 왔다 사실. 어, 연예계에 알아주는 주당 플러스 최고의 언변을 가진 엠씨가 너무 늦게 시작했어. 더 일찍 시작해도 됐는데. 물론 그래도 잘 나간다는 거. 야, 사백만, 육백만 치트키죠 그냥. 어. 먹방은 먹방대로 유행하는 거고, 그 저기가 있어요. 사이클이 있어. 유행하는 컨텐츠 사이클. 쇼박스가 뜨기 시작했을 때는 다 숏폼 콘텐츠였어요. 쇼 드라마 그런 거 하다가 거기서 넘어가는 게 뭐 또 있었는데, 아, 까먹었다. 원래 그 흐름이 있었거든? 내가 작년에도 분석한 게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내용을. 올해는 이거였어. 차린건 없지만, 차린건 쥐뿔도 없지만이 메가 히트하면서 유사 차린건 없지만 채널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짠한 형도 그렇고, 짠한 형은 오히려 너무 늦은 후발주자야. 조현아의 목요일 밤. 이것도 어반자카파 저기, 저기죠.
어?
조현아 씨가 엠씨 모아가지고 연예인들 데리고 술 마시는 거예요. 이것도 있고, 뱀집, 뱀뱀, 뱀뱀 씨가 엠씨 봐서 이것도 뱀뱀 스튜디오인지 뭐 자취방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불러가지고 또 술 마시는 거거든. 요즘은 이런 예능 엄청 많아. 제가 잘 된 것만 보여드린 건데 망한 것도 엄청 많아요. 이런 거. 올해는 술 마시는 예능이었다. 내년에는 또 뭐가 뜰까? 사실 나는 피식쇼가 뜨면서 유사 피식쇼가 많이 생길 줄 알았거든? 근데 너무 어려운 컨셉이다 보니까 안 따라하더라, 사람들이. 저렇게 쉬운 컨셉들은 우후죽순 따라하는데 피식쇼는 너무 유니크하니까 아무도 안 따라해. 못 따라하는 거죠, 미리 말하면. 자, 띠띠. 아, 쇼드라마네요. 어, 연애, 연애물 쇼드라마. 이것도 이제 스테디셀러죠. 사실상 공개 코미디나 이런 그런 게 없어졌기 때문에 코미디언들 혹은 뭐 웹드라마 활동하는 배우분들, 이런 분들이 쇼드라마 쪽으로 많이 진출했어. 근데 퀄리티가 높은 쇼드라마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요즘 유-, 너무 많아져가지고. 스케치, 어, 스케치 코미디 정확히 말하면 잘 되시는 분들만 지금 정리가 된 거예요. 나무위키 등재 조건이 있거든. 구독자 얼마 이상. 음, 잘 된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이제 포함되지 않는 수많은 그 심해의 스케치 코미디 유튜버들이 엄청 많죠. 어, 피식대학 구 위입니다. 어, 피식대학은 제가 옛날에도 설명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이번에, 이번 시즌은 역시 피식쇼랑 나라 퀴즈쇼가 또 히트했기 때문에 어, 작년에 이어서 순위권에 든 것 같네요. 작년에 들었었나? 어, 아무튼 빠니보틀, 예, 빠니보틀, 빠니보틀님도 뭐 지금 곽튜브와 함께 여행 유튜브 중에서 투탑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리고 꽤 롱런하고 있다. 여행 유튜버 분들도 유행 같은 게 있고 치고 올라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한번 꺾이면은 회복하기 쉽지 않은데 빠니보틀님이랑 곽튜브님은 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계속해서 고공행진 중입니다. 스위치장 크로, 크리에이터는 뭔가요? 스위치장은 뭐죠? 스위치장 크리에이터가 뭐지? 어, 잘 모르겠어. 번역도 아니고 이거는 저거야. 그냥 유튜브 코리아에서 하는 건데 모르겠어. 아무튼 근데 순위권으로 뭐 다해, 치즈필름, 조연아의 방 아까 보여드린 거, 덱스, 아, 번역돼 있나 지금? 지수 백일이 뭐야? 덱스, 덱스님 아니야? 덱스, <laughs> 덱스가 왜 지수 백일이 돼 있지? 덱스 지수? 아, 이거 번역 아닌데? 잠깐만. 뭐가 문제지 이거? 아이씨, 아이씨. 자동 번역 켜져 있나? 아, 쉣. 다시 봅시다. 아, 됐다. 이제, 야, 이제 됐습니다. 아, <laughs> 급성장. 아, 급성장 크리에이터입니다. 지금, 아, 이상했어. 빠니병 막 이런 거 있고. 지금 중복 번역된 게 막 있어가지고 뭐가 이상하다 했어. 에스파 에스파였잖아, 또 심지어 아까. 어? 아, 해결했습니다. 영어를 자동 번역하는 게 있었어요. 여기 페이지 번역이. 그래서 <laughs> 최고, 그래서 막 급성장을 스위치, 스위치장이라고 했어. <laughs> 급성 스위치장.
그리고 지수 백 일 이런 식이었어. 아, 해결했습니다. 의, 호기심 해결. 어. 아, 그럼 이런 이상한 그런 것들이 다 이해가 되네요. 이제 스위치장이 뭔가 했네. 덱스, 미남재영, 개그맨 분이시죠? 코미디언 장영란 씨, 지우개, 쉬캐치, 동네의사 이상욱, 뚜식이 막 이런 분들입니다. 제가 아는 분은 사실 이름 아는 분들을 치즈필름 아까 봤으니, 봤는데 일단 제외. 조현아의 목요일밤, 덱스, 미남재영, A급 장영란 이렇게밖에 모르겠어요. 어. 이분들만 알고 나머지는 처음 보는 분들, 초면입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올해 유튜브 순위까지 알아봤습니다. 아, 뭐 올해 이렇게 유행이 뭐, 뭐였는지, 뜬 게 뭐였는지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미국 거 한번 볼까요? 미국? Explore the list twenty twenty-three a year on YouTube. Explore the most popular videos and creators of twenty twenty-three. United States. 어씨, 깜짝이야, 씨벌. <laughs> 깜짝이야. 미국에서 히트한 거 잠깐 보려고 내렸는데, 아씨, 뭐, 뭐 이렇게 무서운 거밖에 있어. 이거 그거잖아. 깜짝 놀라게 하는 거. 이거 변기통 열면 튀어나온 거 아니에요, 이거? 어. 게리모드. 개빡치게 하는 거. 우리나라는 감성 확실히 다르긴 하네. 어. 미스터 비스트가 없어? 에반데? 이거 에이아이로 만든 저거지. 어. 비디오 애니메이션으로 에이아이로 변환해가지고 하는 거. 뭐 이렇게 있고요. 역시, 아, 역시 GOAT. 어, Top Creators. 바로 미스터 비스트가 미국 일 위. 핑크 셔츠 커플, 터퍼길드, 종, 제프리 브이. 어, 이거 릅신 유니폼 아니야? 레이커스 이십삼 번이면. 역시 릅신. 새삼 르브론의 위원이 아닐까 합니다. Breakout Creators. 급성장, 어, 스위치장 크리에이터들이에요. 핑크 셔츠 커플, 제이티 캐시, 어, 릅신, 어, 모르겠어 다. 그 다음은 게임 하시는 분들인가봐요. 이렇게 미국은 이렇고요. <laughs> 스위치장. United Kingdom. 흐, 저기 흥민이 있나 볼까요? Trending video. 어, MrBeast 삼 위. 어, 델리알리 사 위. 델리알리가 왜 사 위야? <laughs> 리안나 이 위. 어, 살라 칠 위. 어, 뉴캐슬전. 뉴캐슬이 파리 생제르맹 접한 거. 흥민손이 없죠? 에반데? 흥민손이 없어요. 영국도 또 음악 강국. 아, Top Creators. MrBeast 삼관왕. 종씨가 또 있네요, 여기. 사실 뭐 영미권 같이 묶이는 데라서 비슷할 거예요. 스위치장 크리에이터들 또 비슷하고요. 일본 한번 볼까요? 일본? 짜팬 없어? 재팬 없네. 재팬 패싱 당했네요. 어, 없어. 스크롤 지금 했는데 없어. 일단 에이비씨 순서대로인데 지금 United States가 맨 아래고 스크롤이 안 돼요. 그 다음에 South Korea가 무려 근데 야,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우가 좋아? 아니면은 뭐 브이피엔 써서 일본으로 들어가야 나오나? 지울 수가 없어. 이건. 이건 그냥 선택하는 거라서 뭐 없어요. 선택의 여지가. 아무튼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유행한 가장 히트한 컨텐츠들 한번 알아봤습니다. 내년에는 또 어떤 컨텐츠가 유행할지 많은 기대를 하게 되고 언젠가는 움파룸파 스튜디오가 올라가는 날이 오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